아, 일단 우리 본주님의 계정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첫 번째 계정에서는 이제 뭐를 해야 되냐, 전인전변 합성을 하고 그 다음에 신스, 신스 티제이 실패 시 재합성, 그러니까 신화 스킬을 이틀을 일단은 가신다라고 지금 일단은 말씀을 해주셨네요. 자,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본주님의 첫 번째 계정에서는 어 일단 영웅이 열 개잖아요. 자, 최대 전변 삼 트, 그 다음에 전설 인형이 일 트, 그 다음에 신화 스킬이 최대 이 트, 그러니까 한 한 육 트? 육 트 정도가 일단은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과연 몇 개의 번개가 칠지 어, 잘 한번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재물 바치고 전설 인형부터 한번 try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일단 첫 번째 재물 잘 들어갔고, 자, 두 번째 영웅 재물. 그렇지, 그렇지. 자, 그렇다면 우리 본주님의 첫 번째 메인 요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전설 인형 합성 시작 갑니다. 자, 일단 우리 본주님의 첫 번째 컨텐츠부터 일단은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이게 타락이면은 또 컬렉션 많이 올라가죠? 요게 근거리 데미지가 두 개 정도 올라간단 말이죠. 근댐 하나, 근명 하나, 그 다음 치명타 하나. 자, 일단 첫 번째는 너무나도 완벽한 출발입니다. 두 번째 전설 변신입니다. 원. 아, 일단 첫 번째는 아깝고요. 자, 인형에서 하나 나왔으니까 인형에서 하나, 변신에서 하나, 그 다음에 신화 스킬 하나, 딱 요렇게만 나오면은 진짜 완벽한 컨텐츠거든요. 이번에는 아우, 아, 일단 조금 아깝고요. 자, 일단 확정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도전. 자, 이제는 하나 또 나올 때 됐습니다. 가보자고. 떴다. 아우, 야, 이게 안 뜨냐. 아, 이거는 너무 아깝다. 나 폴카라 나왔으면은 스펙업도 많이 됐을 텐데. 다섯 글자로 이런 상황을 뭐라고 한다? 자, 오히려 좋아. 자, 여기서 댄싱 블레이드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룬스트라이크만 성공을 한다고 하면 우리 본주님은 신화 스킬 이제 졸업할 수 있거든요. 전변은 못 뽑았지만 여기서 신스 졸업하면은 참 의미가 있습니다. 쓰리, 투, 원. 자, 나올 때 됐어요. 그쵸? 아우, 씨. 하하. 룬버스트 에이스. 마지막 try. 합성 시작. 믿는다. 룬스트라이크 믿는다. 이번에는 아우 씨 진짜. 아, 이거 그냥 첫 끝발이 개끝발이네 진짜로. 자, 우리 본주님의 두 번째 계정입니다. 어우, 두 번째 계정도 스펙이 좋죠 형님들. 지금 다크스타에다가 신화 스킬 있고 스펠 파워 에스피 백이십. 어우, 어휴, 야, 두 번째 계정 스펙 봐. 오지에다가 리치 각성 로브에다가 에카 투고 부츠, 그 다음에 가죽장갑, 심한, 오, 영웅성티. 아, 부계정으로 이렇게 좋은 템들을 다 갖고 계시네. <laughs> 축칠 보기, 축칠 불기, 추고 집안쌍에 유코루스, 오 지팔. 오, 장비 좋습니다. 자, 여기 두 번째 계정에서도 마찬가지로 어, 전변전인 그 다음에 신스도전이 일단은 지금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네요. 자, 물량 좀 보겠습니다. 어유, 야, 여기는 장판도 열두 개네. 전설 열두 개고. 어. <laughs> 형님들, 나 사고 칠 것 같아. 그치? 이 정도면 사고 쳐야 되는 거 아니냐? 자, 다음은 인형이고요. 인형에서는 일 트네요. 어, 앞선 계정이랑 거의 뭐 비슷합니다. 인형 일 트, 변신은 삼 트에서 사 트. 그 다음에 이제 신화스킬 도전인데, 어, 어쨌거나 지금 뭐 신화 스킬은 지금 다 갖춰져 있는 상황이긴 하나, 만약에 뜬다면은 여기 이면투함 에이션트 왕면도 또 강화가 지금 가능한 상황이긴 하겠죠. 우리 보조님의 전설 인형 도전. 자, 앞선 계정에서는 타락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는 타락이 나오면은 바로 안타라스 도전이 가능해요. 갑니다! 아우! 자, 변신에서도 지금 드루가가 하나가 있죠. 갑니다. 첫 번째. 이번에는 아, 이게 확실히 전설이 쉽지가 않아. 설마 하나 안 줄까? 야, 이거 중복인가요? 자, 암툰 나왔거든요? 암툰? 자, 중복인지 아닌지가 일단 되게 중요합니다. 중복이면은 신화변신 도전도 되거든요? 아오! 뭐 그래도 나온 게 어디야 형들, 그치? 자, 저것도 컬렉션이 좋기 때문에 확정을 박아야 돼. 여기서 만약에 번개 하나 또 치면은 어떻게 될지 몰라요. 나와야 됩니다.
아, <laughs> 야, 약간 이것도 치는 거라고 봤는데, 자, 일단 요러면은 확정을 일단 박아주고요. 한 번 더 지금 가능한 상황이잖아요. 자, 우리 본주님의 마지막 전설변신 도전입니다. 아우 씨, 아직 끝난 건 아닙니다. 여기서 우리 본주님의 티제이 쿠폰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하면은 왕면 강화도 지금 가능한 상황입니다. 갑니다. 신스 도전 쓰리, 투, 원. 오! <laughs> 자, 우리 본주님의 서먼 가디언이 여기서 나오네요. 너무 축하드리고요. 야, 이게 또 신화 스킬 중복이 나왔어요. 자, 우리 본주님께서 성공하면은 신스 강화도 한번 해달라 라고 지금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자, 바로 강화를 한번 할 텐데요. 솔직하게 형님들, 저 신화 스킬 강화를 지금 처음 해봅니다, 형님들. 어, 손 떨리네 이거. 육십육 퍼센트면은 어쨌거나 저기 신화 변신각성, 신화 인형각성보다는 확률이 좋거든요. 어, reduction이 무려 지금 네 개가 더 올라가고요. Erase immune투함 적중 감소도 십오 퍼센트가 올라갑니다. 거기다 지속시간도 십 초가 올라가기 때문에 성공하면은 정말로 캐릭터가 더 강해질 수 있거든요. 웬만하면 뜰 겁니다. 정말 웬만하면 뜰 거예요. 쓰리, 투, 원 갑니다. 신스 강화. 결과는 오! <laughs> 이거야! <laughs> 와, 진짜 이거 너무 떨린다. 자, 본주님 왕면일강 너무 축하드립니다. 신화변신 각성, 안타라스 각성 다 떨리는데 이것도 진짜 떨리네요. Reduction 일곱 개, 데미지 감소 오십 퍼센트, 피브이피 reduction 칠, 피브이피 데미지 감소 이십 퍼센트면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사람이 때리면은 삼십 퍼센트의 데미지밖에 안 들어오는 거래요, 형님들. 아, 지속시간도 강화해서 그런지 엄청 기네. 일 분 삼십 초네. 아, 일단 우리 본주님 너무 축하드리고요.